삼십칠 번부터 한번 볼 건데 여기는 활용이라서 조금 조심하셔야겠죠. 자, 삼십칠 번 한번 봅시다. 삼십칠 번 보니까 자, 이런 문제 봤죠. 식이 있는 거는 그렇게 안 쫄아도 되는데, 자, 일단 티원 초 후에 측정 온도가 large 티원이래. 이게 뭡니까? 이게 초래. 그때의 온도, 측정 온도죠. 이렇게 좀 적어줍시다. 뭔 소리지? 딱 보이게 적어줍시다. 티투 초 후에 또 뭐다? 온도가 얘인 거죠. 자, 그러니까 십 초, 작은 거가 십인 것 같은데 십 초 후에 이게 small 티원이라 한다면 이게 뭐다? large 티원인 거고, 이게 뭐라면 티투라고 한다면 이게 large 티투가 된다, 이런 거죠. 대입합시다. <coughs> 그리고 뭐다? K는 열전도래. K가 열전도다, 이렇게 적어놓자. 자, C에 대한 언급은 없네요. C는 그냥 양수래. 그냥 C는 상수인가 봐. 놔두자. 자, 그러면 일단요, small 티원 자리에 십을, large 티원 자리에 삼백을, 그럼 small 티투 자리에 삼십을, small large 티투 자리에 삼백삼을 넣어주자는 거지. 나머지 그대로 씁니다. 그럼 C 그대로 있죠. 그 다음에 티투 자리에는 뭐 쓴다고? 티투 자리에 small T, large 티투 자리 분모에 보니까 large 티투가 삼백삼이지, 맞지? 삼백삼. 그 다음에 large 티원이 삼백이죠. 그럼 C 있고 여기 small 티투 로그의 small 티투가 뭐다? 삼십이지? 마이너스 로그의 small 티원 십인 거죠. 자, 이거 계산해서 정리를 해두시면 K가 삼분의 요거 계산하니까 얼마야? 로그의 각각의 차니까 진수끼리 나눗셈이 되면서 로그의 삼십 나누기 십이니까 로그 삼 되는 거 맞지? 어, 로그의 십의 삼, 그냥 삼 이렇게 쓸게요. 자, 요거 하나를 얻었어. K는 얘다라는 걸 얻었습니다. 자, 근데요, 얘가 물어보기를, 자, 물어보기를 측정 온도가 삼백육 도가 되는 때는 몇 초 후인가요? 라고 물어봤거든. 자, 그러니까 이게, 자, 일단 small t를 구하라는 것 같아. small t는 뭐니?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삼백육인데, 자, small 티원이라 할까? 티원일 때 티원이 좋겠나? 티투가 좋겠나? 얘를 티투 정도로 넣으면 되겠다. 일단은요, 그 small 자리에 들어가는 게 몇 초? 이게 t인 거죠, 맞지? small 티원이나 티투 자리에 들어가는 게 얘고, 그때의 온도가 얘인 거지. 이게 large 뭐 티원이나 티투가 되면 되겠지. 그래서 얘를 티투라고 하자. 그러면 쌤, 그럼 티원이나 티원은 어떻게 잡나요? 이 티투라고 하자 해놓고는 왜 티원 적었니? 자, 이게 small 티투면 이게 large 티투가 되는 거지. 됐니? 자, 그러니까 그럼 쌤 티원은 어떻게 잡나요? 티원은 둘 중에 아무거나 써.
small 티원은 뭐 십을 써도 되고 삼십을 써도 될 것 같은데 차, 차이 적게 나는 게 낫나? 어느 게 낫나? 이 삼백육이니까 얘가 나을 것 같다, 느낌이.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지만 얘가 조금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small 티원이라고 두면요. 이걸 small t, large 티원이 되는 거지. 그때 온도니까. large 티원. 그래서 조금 좀 그렇네. 쉽지 않네. 자, 그래서 요걸로 식을 쓰십시다. 자, 그럼 K는 지금 small, small, large 티투분의 티원이니까 large 티투가 삼백육이지. large 티원은 얼마다? 삼백삼이죠. 그러니까 삼백육 빼기 삼백삼이니까 요게 딱 삼 차이 나는 게 좋겠죠. 쟤처럼. 자, 이렇게 되는 거고. 됐지? 그 다음에 C 그대로 쓰시고, 자, 로그의 small 티투인데 small 티투 자리를 모르니까 그냥 small 티투라고 할게요. 이걸 알고 싶대. small 티투 빼기 티원은 이제 뭐라고 쓰기로 했다? small 티원은 삼십을 쓰기로 했다는 거지. 한 번 더 사용한다라는 거지. 됐니? 자, 요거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끝난 거 아니에요? 여기 K 대신에 요걸 쏙 집어넣어, 여기. K 대신에 여기, 여기에 여기 쏙 집어넣으면 삼에 C에 로그 삼인 거지? 맞지? K 대신에 쟤를 아까 구해놓은 거를 딱 집어넣으면 로그 삼이니까 그게 삼에 C에 로그 티투 마이너스 로그 삼십이 되는 거지? 됐냐? 그럼 삼, 삼 없애고 씨씨 없애면 결국 로그 삼만 남지, 좌변에. 그게 로그 각각의 차니까 진수끼리 나눗셈에서 이렇게 쓸 수 있니? 자, 그러면 밑이 십씩 생략된 거 맞지? 그러니까 누가 누가 같다? 얘랑 얘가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자, 티투가 얼마다? 구십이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된다. 어, 쉽지 않죠? 자, 얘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 구십 초. 자, 삼십팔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삼십팔 번 보시면요. 자, 요건 지워도 되겠다. 이제 여기 다 풀 거라서. 자, 지워. 깔끔하게. 그렇지. 자, 뭐 세기가 W, 세기가 엑스더블유인 전파가 벽을 투과하여 와이더블유 전파로 바뀐다. 아, 이게 그러니까 둘 다 전파죠. 전파 세기. 전파 세기인데, 야, 이게, 이게 투과 전이지. X가 투과 전 전파인 것 같습니다. 투과 전이고요. Y가 투과 후다라고 적어 놓는 게 좋은 것 같다. 자, 그러면요. 세기가 이백오십 와트인 전파가 했으니까 그 와트 대신에, 야, X 대신에 뭘 넣는다고? 와트 앞에 있는 걸 넣는다고. 맞지? 와트 앞에 있는 걸 넣으니까 투과 전이 이백오십인 것 같고요. 투과 후 칠십일로 됐대. 그때의 이게 뭐다? 이게 전파 감쇄 비란다. 됐냐? 그러니까 전파 감쇄비를 구하라 라고 하니까 전파 감쇄비 전감이라고 할게요. 전감. 전파 감쇄비는 우리가 그게 뭔지 알아? 그냥 시킨 대로 따라가면 돼. 십 곱하기 자, 투과 전 X자리에 뭘 넣으면 된다? 이백오십을 넣으면 돼요. 로그에 오에 X자리에 이백오십을 넣고요. 투과 후에 칠십일을 딱 넣으면 되는 거 아니가? 자, 근데 잘 보세요. 자, 여기 값인데, 야, 이게 영 점, 얘가, 얘가 이 점 팔사 만들래. 그럼 요거 봐봐. 로그 옆에 얘를 이 점 팔사 만들고 싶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곱하기 사 해봐. 이런 센스가 있어야지. 그럼 천분의 얼마야?
어, 사이팔이지. 그러니까 영 점 이팔사인 거 보여? 오케이. 괜찮네. 영 점 이팔사니까 이 점 팔사 만들려면 뭐 하면 된다? 십으로 하나씩 나누면 되지. 십으로 하나 나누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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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이렇게 쓰자. 영 점 이팔사로 쓰자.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십의 로그에 얘가 얼마다? 이게 영 점 이팔사인 거지? 자, 영 점 이팔사 이렇게 쓰고, 자, 한 번 더 가자. 잘 봐. 내가 있잖아. 값을 구해내려면 영 점 이팔사를 뭘로 만들어야 돼? 이 점 팔사로 바꿔야 돼. 이 점 팔사로 바꿔야 되니까 십에 일단 적어. 로그에 이 점 팔사라고 적은 다음에 여기다가 뭔지 대주면 얘가 나오는 거야. 십분의 일 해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니? 자, 진수니까 괄호 쳐주고 십의 로그에 각각의 진수끼리 곱이니까 각각의 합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겠지. 로그에 십분의 일. 자, 밑이 십이 생략돼 있고 십분의 일이란 건 십의 마일 제곱이니까 이거 계산하면 뒤에 건 마일이 되는 거 맞지? 여기 십이고 얘는 얼마다? 영 점 사오삼삼이지. 자, 영 점 사오삼삼이랑 일이니까 일에서 영 점 사오삼삼 뺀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는 거지. 맞지? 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붙여주고 빼면 되는 거죠. 부호 다를 때는. 그래서 영 점 구구구십 내림해 준 거야. 그러면 얼마가 된다? 영 점 마이너스, 얘 점이 왜 이렇게 많니? 마이너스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오사육칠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자, 영 점 오사육칠에다가 십 곱해준 게 최종적인 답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 점 사육칠 데시벨이 되는 것 같다. 자, 예, 요게 답입니다. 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뭐 그냥 요런 거 그 쌤이 교과서에서 너무 쉬운 문제는 제꼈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건 다 풀어드릴게. 야, 이건 별거 없네. 야, x, y가 이런 얘기야. x, 집합 A가 x, y가 이걸 만족한대. 그럼 뭔 소리냐니까 그대로 넣어봐. 야, 뒤에 게 앞으로 가고 지수 위치에 얘가 간대. A는 그대로 유지고. 그러면 m, n이 A의 원소다라니까 그대로 쓴다. 뭐라고? 어떻게 간다? 뒤에 거는 A의 앞에 거 제곱. 다시 이 앞에 걸 보면요. 뒤에 거는 맞지? 뒤에 거 y는 A의 앞에 거 제곱. 그러니까 얘가 뭐다? 얘가요. 뒤에 거는 A의 앞에 거 제곱이다. n이 A의 m제곱이면 그 얘가 집합 A의 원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만족하면 A의 원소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 그럼 확인해 볼게요. 똑같이 갑니다. 어떻게? 뒤에 거는 여기 봐. 여기 정의 봐봐. 뒤에 거는 n 플러스 일은 A의 앞에 거 제곱인데, 자, 이걸 만족해야지만 A의 원소라며. 그럼 이거 만들 수 있니? 라는 건데 만들 수 있니?
난 못 만들겠는데? 얘 아닌 것 같아. 못 만들겠어. 자, 그럼 얘 해볼게요. 역시 D의 거는 A의 앞에 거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여기서 요거 만들 수 있냐 하니까 가능하죠. 삼분의 일 제곱, 삼분의 일 제곱 해주니까 나온다. 어, 너 되네. 자, 얘도 마찬가지 D의 거는 A의 앞에 거 제곱인데, 야, A m제곱 만들려고 여기 이분의 일 제곱 했는데 이게 이분의 일 제곱 했을 때 뭐가 되니? n 되냐? 안 되지. 그럼 얘도 안 되는 거지. 자, 마지막으로 얘입니다. D의 거는 D의 거는 A의 앞에 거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야, A의 m제곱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에 m제곱을 해주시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여기도 m제곱을 해주면 되는데 그랬을 때 n이 나오면 되는 거죠. 맞지? 좌변에. 그래서 요거는 A의 m제곱이고, 자, n, m제곱근, m제곱근이 뭐야 이거? n이야? m제곱근 n이란 것은 n의 n분의 일 제곱의 m제곱이죠. 했더니 뭐다? n의 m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예. 그래서 얘도 안 되네? 뭐야? 답이 한 개밖에 없어? 예, 삼십구 번에 답은 하나밖에 없답니다. 슬프네. 자, 니은 하나밖에 없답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요것도 역시 쉽지 않죠. 그러니까 정의를 잘 보셔야 돼요. 정의를 따라가시는 겁니다. 새로운 어떤 약속인데 이게 어릴 때 잘 안 봤으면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러니까 D의 거는 A의 앞에 거 제곱이죠. 이게 D의 거 앞에 거로 해서 계속 맞지? 그래서 M, M, N이 A의 원소라니까, 그러니까 D의 거는 A의 앞에 거 제곱 이거면 A라니까 요거 되는 거 찾아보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사십 번 마찬가지. 자, 요거는요 그냥 때려 넣으시면 되는 거라서 그냥 넣어 보십니다. f 마이엑스인데, 자, f 마이엑스 해볼게요. f 마이엑스니까 여기 x 자리에 마이엑스 넣으니까 a의 마이엑스 제곱이지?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없애면서 역수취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자, 근데 얘가 이거 잘 보니까 에프엑스분의 일 아닙니까? 에프엑스가 에이엑스니까 이게 에프엑스분의 일이네. 오케이, 너 맞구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대로 넣습니다. f의 n분의 x인데 a의 n분의 x라는 놈은, 자, 자, 에프엑스에다가 n분의 일 하면 나오냐라고 하니까 fx 에이엑스죠. 거기에 n분의 일 제곱하면 나오냐니까, 어, 이것도 맞죠. 좌변도 n분의 x, 우변도 n분의 x 맞습니다. 자, 마지막 f 엑마 y, f의 엑마 y니까 여기 x 자리에 엑마 y 넣었으니까 여기도 엑마 y 넣으면 a의 엑마 y죠. 자, 이거 뗄 수 있는 거 아시죠? 우리 거듭제곱의 곱은 지수끼리 더한다니까 이렇게 붙어있는 거 보면 떼는 게 습관화돼 있어야 되지. 어떻게 이렇게 된 걸 이렇게 떼는 거니까 a의 x제곱 곱하기 a의 마y 제곱 이런 식으로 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거듭제곱은 지수끼리 더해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게 지수가 붙어있을 때 끊는다 라는 건데, 자, 이거 보니까 그냥 뭐야?
에프엑스는 맞는데요. 그리고 요거 없애면 이런 거는 맞겠죠. 곱하기 마이너스 없애면 a의 y분의 일은 된다. 그래서 fx 곱하기 에이와이가 에프와이죠. 자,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지. 얘가 에프와이분의 에프엑스인 거는 맞죠. 그래서 이건 아니죠, 분명히. 자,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해서 삼 번이다. 사십 번에 삼 번. 됐죠? 자, 그 다음 사십일 번, 사십이 번인데 이거는 예, 대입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프에 다른 세 점이니까 그래프의 점이잖아. 그럼 뭐 볼 거 있니? 대입하라는 거지 뭐. X자리 P 넣으면 Y값 A다 라는 거잖아. 자, X자리 A 넣으니까 Y값 A다. A는 삼분의 일의 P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자, 얘는요. 자, X자리 Q 넣으면 Y값 B니까 B는 삼분의 일의 Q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니? 자, 그럼 얘는 뭡니까? 자, X자리에 마피 플러스 Q를 대입하래. 삼의 마피 플러스 Q는 Y값 C라는 거 아니겠니? C다 이런 얘기인데 뭐 어디서 많이 봤던 놈 같은데? 자, 일단은 어, 자, 저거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자, 이거 삼의 마이너스 P로 일단 밑이 삼이잖아 얘가. 그럼 이거 이렇게 볼 수 있겠냐? 삼의 마피 제곱 곱하기 삼의 Q제곱이었던 거 맞니? 위에 거. 자, 이걸 만들어 주라는 것 같아. 자, 그럼 보세요. 자, 삼분의 일이란 것은 삼의 마일제곱이니까 이게 삼의 마피제곱이지. 어, 됐네. 그럼 얘는 뭐다? 그냥 A인 거지. 자, 요거는 보니까 삼분의 일의 Q제곱인데 이 삼의 마Q가 B인 거 맞니? 근데 내가 필요한 거는 삼의 Q가 필요하다고. 그럼 마일제곱 해주면 되잖아. 여기 마일제곱. 자, 그럼 삼의 Q제곱이라는 거는 B의 마일제곱이니까 B분의 일인 거 맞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랬더니 C는 뭐가 된다? B분의 A 이렇게 잡을 수 있다. 관계식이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C는 B분의 A. 뭐야 이거? 거꾸로 돼 있니? 잠깐만. 실수했나? 미안합니다. 사 번 일 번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럼 뭔가 답이 좀 다르대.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자, X자리에 P 넣으니까 Y값 A다니까 A는 삼분의 일의 P제곱. 자, 그 다음에 X자리에 P 넣으니까 Y값 B니까 B는 삼분의 일의 Q제곱. 자, 그 다음에 어, X자리에 이거 집어넣으면 Y값 C니까 C는 삼분의 일의, 아, 여기 실수했구만. 아까 바보. 삼분의 일 적었는데 삼 적었다. 그지? 자, 그래서요, 이렇게 한번 봅시다. 자, 이거 그냥 그 밑이 다 통일돼 있으니까, 음, 야, 지금 봐봐. C 만들려면 마피 플러스 Q 해주면 되지. 지수 위치인 애들의 합으로 바꿀 수 있는데 이게 P가 아니고 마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일 제곱 해주면 여기도 마이너스 일 제곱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즉 A분의 일은 자, 삼분의 일의 마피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되니? 그럼 잘 보세요. 자, 밑이 다 똑같은 상태에서 자, 마피 플러스 Q 만들어 주려면 얘랑 얘를 뭐 하면 된다? 밑에 써야 잘 이쁘니까 밑에 한번 다시 한번 씁시다.
자, 이거 두 개를 곱해주면 요거 나오는 거 맞지? 그죠? 자, 그러니까 좌변은 삼분의 일에 거듭제곱이니까 우변도 곱해줘야 되겠지? 삼분의 일에 마피 플러스 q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가 뭐다? a분의 일 곱하기 b니까 a분의 b인 거죠? 자, 근데 보세요. 이거랑 이게 같잖아. 그럼 c가 뭐가 된다? a분의 b가 되는 거 보입니까? C가 a분의 b가 된다. 이거 애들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쌤은 처음에 아까 여기 삼 써야 되는 거, 삼분의 일 써야 되는 거 삼 써서 틀린 것 같아. 자, 요런 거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니? 이거 틀리면 진짜 묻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파묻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 자, <laughs> 자, 일단 이거 보니까요. 이거 밑을 사로 바꿀 수 있죠. 그러니까 얘를, 자, 그대로 쓸게요. Y는 사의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하면, 자, 도형에 이동할 때 어떻게 한다? x 대신에 뭘 대입한다? x 부호 바뀐 놈을 대입하고 y축 평행이동은 그냥 붙여주는 거 맞죠? 그래서 아, y는 사의 x 대신에 x 마이너스 m 대입. 그러니까 y축 평행이동 그대로 여기 뒤에 붙여주고, 그랬더니 누가 나왔다? 얘가 나왔대. 그럼 잘 봐. 육십사는 사의 세제곱이지. 사의 이엑스 빼기 삼이니까요. 자, 거듭제곱 곱이니까 지수끼리 더해서 사의 이엑스 플러스 삼 마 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보이냐? 자, 끝난 것 같아요. 얘랑 얘가 똑같다며. 비교하세요. 그럼 n이 얼마다? n이 마삼이죠. n이 마삼이다. 그 다음에 여기 지수 이엑스 마 이엠이라는 것이 얘죠. 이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탁탁 치면 m은 뭐가 된다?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 거지. 자, 그 두 개 곱하니까 두 개 곱하면 얼마야? 구지. 그래서 사십이 번에 구 이렇게 이, 에잉? 바보, 이분의 구. <laughs> 얘랑 곱하면 플러스 이분의 구 아닙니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